보고 있으니까.
이 모바일 레전드나 그 와일드리프트는 조회수가
잊었어? 완전히 탑 내부로 유인하는 것까지가 놈이 우리에게 한 의뢰야.
아유, 안 돼요, 안 돼. 이거 적게 접근 안 돼요.
흑마룡이.
아, 그놈의 흑마룡. 조용히 좀 하라니까. 너 때문에 들키겠어. 자연스럽게 행동해.
세븐나이츠 조회수가 몇천 대 나오고,
눈치채고 빠져나가 버리면 곤란하니까.
세나는 몇천 대, 모래는 100대, 와릿도 100대. 그러니까 잘 나오는 그게 어몽도 한 몇백 정도 나오고, 조회수가 약간 세나가 더 많아요. 신기하죠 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에 몇 분 몇 초 완료 이렇게 적으시더라고요. 공략을 올리면은 몇 분 몇 초에 이거 깼다 이렇게
엑스레니티님
렌,
나오더라고요.
어서오세요.
우린 이쯤에서 헤어져야겠어.
응? 캐스퍼, 갑자기 왜?
우리도 우리 일을 하겠다는 소리야. 사실 우린 이 근처에서 실종된 사람을 찾으러 왔어.
이게 왜냐면 제가 동영상을 거의 보면은 거의 20분, 30분 이렇게 올려놓으시니까 거기 딱
고가의 의뢰였거든.
그래, 그렇지.
그 공략하는 법만 딱 배우시려고
우린 프로 해결사니까.
그것만 딱 보시더라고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흑마룡도 그렇다고 하는군.
그래, 너희에겐 큰 신세를 졌어. 숲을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웠어. 잊지 않을게.
렌, 사적인 감정은 없어.
그냥 세븐나이츠는 그냥 이거 공략은 아니고 이제 스토리 보려고 하시는 분도 꽤 있는 것 같고요.
우릴 너무 원망하지 마.
왜냐면 스토리를 그 재생 목록에서 쭉 보면은 또 볼만해요. 또 재밌어요. 이 스토리를 잘 써가지고 보낸 거? 어떤 걸 보냈죠? 아, 세나투 많아? 아, 좀 보다 말았어요. 막 재밌지 않아가지고. 협곡재판은 봤죠.
여긴 대체 뭐지?
확실히 아래층과는 다른 느낌이 들어요.
룰루 14데스.
그런 거였나? 여긴 파멸군단의 비밀 연구소다. 파멸군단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실험이 이루어지는 곳이지.
룰루가 14데스 했는데 같이 한 원딜이 잘못이다 이렇게 이제 결과 나왔는데
이곳이 내가 만들어진 곳이군.
그게 맞나 싶긴 하죠. <laughs>
왠지 으스스한데 어디서 뭐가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겠어.
여기서부터는 나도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저 느낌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괜찮겠나?
근데 이즈가
네오, 네가 안내해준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잘못인가?
우린 널 믿어.
룰루가 14데스를 쓰면 좀 몸을 사렸어야지. 이게 한 명이 14데스 정도 하면은 캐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적이 또 이만큼 커버리니까. 그걸 어떻게 이겨. 아까 트타가 적게만 해서, 그러니까 조금만 죽어서도, 잘하면은 캐리도 가능했을 텐데, 적들이 커버리니까 이게 쉽지 않아요.
여긴 뭐지? 암흑기사들이 이렇게나 많이...
네오델론즈.
여기서 암흑 기사들을 만들어낸 거였어요.
그래서 처치에도 계속 나타난 거였구만.
복제된 델론즈들은 여기서 생산되는 갑주를 입고 암흑기사로 태어난다.
이거 성우님이요?
모든 기억을 잃고 자신이 누군지도 모른 채.
아, 근데 네오델론즈 목소리 좋네. 목소리가,
적어도 나와 같은 델론즈들은 그런 걸 바라지 않을 거다.
야, 목소리가 중후하시네요.
모두 파괴해버리자. 암흑기사가 더는 나타나지 않게.
그래, 그런 녀석을 다신 만나고 싶지 않다고.
서둘러! 언제 놈들이 몰려올지 몰라.
연인은 둥둥둥. 걷질 않아요. 네오델론즈. 이건 왜 파기 안 해? 오. DX 치매 성우? 아, DX에도 요 성우 나오시나요? 세븐나이츠 2가 성우들이, 완 성우들도 좀 가져오시고, 또 유명한 성우들 다 불러가지고 만든 거라, 소리가 좀 이제 익숙하신 분 많죠. 근데 성우분들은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막 변형해가지고 나와서 잘 모르겠던데요, 이게. 성우들은 이제 여러 캐릭터들의 그 목소리를 내니까 많이 이렇게 바꾸더라고요, 목소리를.
좀 이상한 데 나온다.
연구탑 내부 병력을 지휘하는 놈이 나타났다.
파멸군단 군단장 라스. 들어가시고.
이곳으로 들어온 침입자들을 처단하는 건 바로 저 녀석의 몫이다. 군단장 라스, 오랜만이군.
델론즈 낫 살펴보기. 델론즈 건데 이거.
뭐지? 무슨 낫같이 생겼는데?
사신의 낫.
네오, 괜찮은 거야?
저건 델론즈의 유물인 죽음의 낫이다.
죽음의 낫이네.
델론즈의 영혼석이 박혀있는 물건이지. 저 영혼석을 이용해서 델론즈를 복제했다. 이제 내 정체에 대한 모든 의문이 풀렸군. 세인이 있는 연구탑 상층은 저쪽이다. 난 더 이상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 이제 떠나겠다.
갑자기 어딜 가겠다는 거야?
진짜 델론즈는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야.
델론즈 목소리 좋네요.
난 그 녀석을 만나봐야겠어. 이 복제의 사슬을 끊어내고 말 거다.
그래, 네오. 여기까지 안내해줘서 고마워.
피커님 어서오세요.
제로?
이런 이런, 침입자 중에 불량품이 섞여 있었군.
제로?
꽤 잘 도망다닌다 생각했는데 역시 그런 이유였던 건가?
얘 아까 죽었는데.
여기까지 온 건 가상하다만 이만 죽어줘야겠다.
라스 죽였는데 또 나오네.
렌, 저 녀석 그냥 보내도 되는 거야? 암흑기사였던 녀석이야. 무슨 짓을 꾸밀지 누가 알겠어.
걱정하지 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난 네오가 어떤 심정일지 이해가 돼. 자신의 존재가 완전히 부정당한 느낌이겠지.
오늘은 딱 11장 끝을 봐야겠네요. 많이 남았나? 다가오는 어둠. 11장 침투해서 거의 끝날 것 같네요, 오늘.
네오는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일을 할 거야.
연희의 저 반짝반짝 빛나는 저 또 나왔다 저거.
그 일이 다시 파멸군단으로 돌아가는 건 아닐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 우린 우리 일에 집중하자. 빨리 이곳에 갇힌 사람들을 구하고 얼음성으로 돌아가야 해.
연구탑의 집사, 100집사 했던데.
어? 렌! 저기 사람이 묶여있어요!
어서 가보자.
이 사람은 뭐지?
얘 누구지? 에반? 근데 에반이 카타스트로프였는데?
제길. 뻔한 함정에 걸려들었군.
얘 누구지?
악마의 군주도 별거 없는데. 네 악마 군단은 내가 유용하게 쓰도록 할게.
신비의 아파트 구하리?
좋은 꿈 꿔.
<laughs> 크리스구나. 야, 크리스의 죽음의 기사 크리스. 갑옷 입고, 갑옷을 안 입으니까 모르겠네.
피네, 왜 그래?
크리스. 크리스도 좀
계획대로군.
애 캐릭터 좋아하던 캐릭터.
이놈들이 여길 기다리고 있었다. 보면 볼수록 탐스러운 실험 재료들이군. 내 실험체가 되어주실.
게임에는 또라이 한 명 있어야지.
<laughs> 멍청한 녀석들.
얘도 뭐 순삭입니다. 순삭.
너희도 곧 저 녀석처럼 내 실험체가 될 거다.
너도 순삭.
아, 루디 녀석이 없는 건 좀 아쉽군.
연구탑의 집사 완료.
루디가 돌아간 건 어떻게 아는 거지?
이렇게 11장 끝났네요.
<laughs> 너희가 이곳으로 오게 된 건 모두 내 계획 안에 있었다.
뭐야, 피네. 세인.
이게 뭐지?
세인이 피네를 가져가네. 닌자고? <laughs> 닌자고까지 나왔으니까.
이런, 이거 너무 시시한데? 이렇게 쉽게 함정에 빠질 줄이야. 드디어 우리 둘만 남게 되었네.
아, 세인이 데리고 왔어, 이거를. 어허. 피네를 세인 데리고 왔다.
너도 이제 눈치챘겠지? 피네가 뭐였는지 말이야.
누가 보면 얀데레?
아만일이일호님 어서오세요.
얀데레는 뭐죠, 얀데레?
있잖아.
<laughs>
그동안 파괴석을 정화한 게 아니란 걸.
헛소리하지 마! 피네! 돌아와!
렌, 이제 난 떠날 때가 됐어. 너도 날 믿지 못하겠지?
아니야. 피네, 네가 무슨 일을 한다 해도 피네는 피네일 뿐이야.
이제 난 떠나야 해.
피네, 제발 가지 마! 나 널 믿어! 피네!
피네가 카린인데
렌!
이게 스토리가 어떨지 궁금하네요.
렌!
루키, 챙첸 얘네는 잘 나오지도 않으면서.
여긴 대체 어디지?
아, 한 번만 더 하자.
마물들이 가득하잖아.
뭔가 기묘한 곳이에요.
아, 이런 재미 때문에 보는 거죠.
우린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러게. 이상한 장소로 와버린 것 같은데.
이게 꿈꾸는 것 같은데.
우선 이놈들을 처치하고 나갈 길을 찾아보자.
아, 서큐버스 애들 나오려나? 이거 글 작가가 잘 쓴 것 같아. 스토리가 되게 궁금해요. 그럼 오늘 시간이 늦어가지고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1시 반이라 그만 모두 주무시고. 아마 내일 오늘 방송은 못할 것 같아요. 좀 뭔가 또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마무리 회사 일을 또 해야죠. 아, 모레 신캐요. 신캐가 2부라던데 법사래요. 신캐가. 나갈 방법을 찾아 이동. 출구는 없다.
뭐야? 갑자기 너무 조용한데?
에휴, 입방정 떨지 마라, 루키.
마침 심심했는데 재밌는 놈들이 나타나.
크리스가 왜 여기 있지?
뭔가 나타났다.
조심해!
죽음의 기사 크리스. 갑옷도 안 입었네.
2부 다음에 신캐도 있어요. 잘생겼다.
뭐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키도 엄청 큰데?
어머나, 잘생겼어.
잘생겼어.
<laughs>
넌 대체 누구지?
너? 크리스님이라고 불러라, 이 꼬맹이들아.
뭐?
세븐나이츠 크리스.
설마 세븐나이츠의 그 크리스?
자, 또 몰려오는군.
아, 이거 또
잘 써보라고.
당신이 정말 크리스라고?
크리스.
아일린 단장님께 들은 모습과는 다른데.
뭐라고? 너희들 아일린의 제자들인가?
우린 여명용병단이에요. 루디와 함께 파멸군단에 맞서 싸우고 있어요.
루디가? 아, 다행이군.
뭔가 수상해. 당신은 왜 여기 있는 거야?
크리스가 광고에 나와요?
뭐라고 조잘거리는 거냐, 꼬맹이들이. 살아남고 싶다면 전투에 집중하는 게 좋을 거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형편없는 놈들이군. 느려 터졌어.
12장 마지막 스토리는 다음에 보시죠.
잘난 척은. 당신 정말 크리스 맞아?
크리스. 제가 좋아하는 캐릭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크리스 있고,
애송이가 말을 함부로 하는군. 아일린한테도 그렇게 버릇없이 굴었나?
아마도 그 테오라고 또 있어요.
크리스, 우리 엄마랑 가까운 사이였나요?
까마귀 부르는 테오.
그게 뭐가 중요해?
아, TV 광고에 나오는. <laughs>
쓸데없는 소리 말고 여기서 살아남는 데 신경이나 써라.
치.
너희들 이렇게 하다간 여기서 목숨 부지하기 힘들어.
크리스, 여긴 어디죠?
멍청아, 여기 어떻게 들어왔는지 생각해보면 알 것 아니야.
아, 계속 보고 싶긴 한데,
여기 오게 된 건 세인이 뭔가 함정을 팠고 또 우리 모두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 같아요.
이제 감이 잡혀? 여긴 놈이 흑마법 주술로 만들어낸 정신공간이야.
아, 여기 흑마법주술을 만들어낸 정신공간.
악몽이라고 하지.
그럴 줄 알았지.
정신공간? 연구탑에서 사람들 마물로 변하게 했던 것과 관련이 있습니까?
맞아. 도망치려 하거나 놈들에게 패배한다면 똑같은 꼴이 되는 거야.